안녕하세요. 기현아빠입니다. 오늘 어, 덕소 뉴타운에 대해서 가지고 나왔는데요. 일억 원대로 한강뷰 아파트를 잡아라 입니다. 일억 원대로 한강뷰 아파트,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가 일억 원대로 가능하다니까 한번 어떻게 가능한지 한번 오늘 제가 어, 매물과 함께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볼까요? 자, 자, 일억 원대 한강뷰 아파트는 덕소 뉴타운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덕소 뉴타운. 그 남양주에서도 덕소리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지금은 뭐 다산신도시, 별내신도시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지만, 예전에 그런 이제 신도시가 만들어지기 전에 남양주에서 가장 부촌 잘 사는 데가 덕소였어요. 덕소. 그래서 덕소에는 어 지금도 사실 어 뭐 매매 가격이 의외로 많이 비쌉니다. 특히 뭐 전세 가격도 서울의 웬만한 변두리보다 더 비싸요. 빌라 같은 경우도 어 상당히 좀 비싼 편에 속하더라고요. 야, 이거 린데 참 깜짝 놀랐어요. 막 전세가 방 세 개짜리 거실 뭐 조금 나오는 것도 나오지도 않는데 옛날 완전 한 구십 년대 초반대 빌라가 막 전세 일억씩 막 이렇게 <laughs> 합니다. 그만큼 어 사실 가격은 탄탄하게 잡혀져 있는데 어 매매는 그렇게 높진 않았었죠. 거기 덕소가 한강뷰의 구십 년대 아파트들이 어 삼억대, 사억, 삼억대 하다가 최근에 한 일억 정도 올라서 사억대 어 지금 막 형성되고 가격이 막 급등하고 있는 그런 지역 중에 하나죠. 지금 뭐 인천도 그렇지 뭐 사실 경기도의 아파트들 조정 대상 지역 외에 있는 아파트들이 사실 가격이 지금 많이 오르고 있거든요. 규제를 제외된 지역이죠. 풍선효과 뭐 이렇게 봐도 되겠는데, 아무튼 오늘 일억 원대를 가지고 덕소 뉴타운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요. 일억 원대가 있으면 한강뷰 아파트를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한번 볼게요. 자, 위치는 뭐 아시겠지만 여기 남양주에 있는 다산신도시 위에는 별내신도시, 요 별내신도시, 그리고 이제 하남미사 신도시 요렇게 요 사이에 있죠. 요 위치는. 자, 그리고 이제 덕소뉴타운이, 덕소뉴타운이 어, 재개발로 지금 가득, 재개발이 가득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 엄청 많습니다. 일 구역, 이 구역, 삼 구역, 사 구역, 오, 오, 육, 육, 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대박.
무려 열한 군데가 지금 사업을 진행 중에 있는데, 그 중에, 어, 한 두 군데는 해제가 됐고요. 한 반은 이주 철거가 완료되고 뭐 이러고, 근데 실질적으로 새 아파트가 입주한 건 없어요. 이제 뭐 일반 분양이 이제 처음으로 이제 아마, 음, 도곡 일 구역에서 아마 나올 것 같은데, 어, 하지만 전체적으로 사업은 진행 중에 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덕소 일 구역은 해제가 됐어요. 자, 이제 그리고 쪼로로로로 이렇게 분양 신청, 조합 설립, 뭐 사 구역 조합 이렇게 했는데, 한 번 더 이 열한 개 구역을 한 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조금 길 것 같으니까 좀 빨리빨리 한번 해볼게요. 자, 덕소 일 구역은 해제가 됐고, 덕소 이 구역입니다. 이 구역은 지금 현재, 음, 총 한 천 세대에서 딱 한 세대 빠지네. 아유, 내라면 한 세대 넣겠다. 아무튼 뭐 그런데 라온 건설에서 분양 신청, 조합은 분양 신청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직 관리처분 인가는 안 났어요. 그래서 지금 관리처분 인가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덕소 삼 구역. 오늘 매물 중에도 덕소 삼 구역이 나올 건데, 덕소 삼 구역이 세대수가 가장 많고, 여기 전체 열한 개 구역에서 세대수가 거의 한 반, 반을 여기서 차지합니다. 나머지는 뭐 천 세대 뭐 이렇게 작게 작게 하는데, 여기가 제일 커요. 한 세 배 이상 큰 데입니다. 어, 일단 뭐 지금 현재는 삼천 세대를 하는데, 뭐 조금 더 늘려서 삼천팔백 세대까지 조합해서 지금 만들려고 해요. 근데 조합원 수는 천오백 명. 만약에 조합원 수가 천오백 명인데 세대수가 한 사천 세대 가까이 된다면 대박 사업이겠죠. 근데 지금 현재도 사업성이 좋아요. 삼천 세대, 이천구백 세대가 되니까. 자, 일단 조합 설립이 됐고, 그리고 뭐 조합장이, 어, 얼마 전에 이렇게 내려왔어요. 내려오고 새로운 이 기 조합단이 지금 선출이 최근에 되어서 이제, 어, 경기도 같은 경우는 조합 설립이 되면 바로 시공사를 먼저 선정합니다. 근데 여기가 세대수가 삼천 세대 막 이렇게 되니까, 사천 세대 이렇게 되니까 아마, 어, 사업비가 한 오천억 가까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일군에서 아마 견딜 거라고 저는 확실합니다. 아마 자이, 롯데캐슬, 뭐 아이, 힐스테이트, 그리고 아이파크, 뭐 요렇게 대림건설 요렇게 한 네 군데에서 조금 여기 지역이 오에스오를 풀어서 좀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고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덕소 사 구역입니다. 사 구역은 총 세대수는, 어, 한 오백 세대가 안 되는 조합은 백 명이에요. 여기도 사실 조합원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떤 조합원 대비해가지고 꽤나 높은 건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덕소 사 구역인데 여기까지는 아파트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보기에는, 어, 이쪽 이쪽 한 동, 두 동, 세 동, 네 동은 전부 다, 어, 한 동, 두 동, 세 동, 네 동은 다 한강뷰가 보이고, 이 아파트가 걸쳐있는, 앞에 아파트가 걸쳐있는 요 위로는 또 한강뷰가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조합원들 백 명이니까 뭐 고층이겠죠. 이게 지금 한 사십 층, 삼, 사십 층, 삼십 층 가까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한 백 명, 백 명 뭐 이렇게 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여기 백 명에 있는 조합원들은 모두 한강뷰 뷰를 아파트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덕소 사 구역입니다.
자, 덕소 오 구역입니다. 덕소 오 구역은 음, 조합원이 삼천삼백육십 명이고 건립세대가 천 세대에서 한 열 세대 빠져요. 근데 여기가 이제 입지가 상당히 좋아요. 근데 어, 좀 말이 조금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조합장이랑 조합 임원들이 어, 어, 좀 바뀌고 있는 상황이 있어요. 문제들이 비리가 좀 있어가지고, 그러면서 효성 해링턴 건설도 지금 효성 건설도 지금 바꾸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뭐 조금 뒤죽박죽인데 어, 사업성 좋다. 그리고 여기도 사십 층까지 짓는데 사십 층까지 짓는데 아마도 여기 안에 있는 대부분 조합원들이 어, 나올 것 같다. 자, 그리고 덕소 오 비 구역입니다. 덕소 오 비 구역은 조합원이 구십오 명인데 여기 상당히 많아요. 근데 음, 덕소 오 비 구역이 어, 일단 조합만 설립된 단계입니다. 근데 오 비 구역이 원래 지금도 좀 사, 여기 역에서 가깝거든요. 근데 지금도 상업지역이어서 어, 상가 건물들이 상당히 좀 많이 해서 지금 뭐 팔 층짜리 뭐 엄청난 건물도 그 안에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 이제 그런 것들이 어, 조합원들하고 또 뭐 이, 이 조합에서 잘 얘기해야 될 숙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상가들이 많아서 어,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는 거는 확인해 봐야 된다. 그렇게 제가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아이고, 그리고 육 에이 구역. 육 에이 구역은 한 이백 세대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관리처분하고 이주를 시작했는데 조금 작다. 근데 여기 지금 육 비 구역이 또 어, 지금 해지가 된 상태. 육 비 구역 지주택 사업하다 폐지가 돼서 여기도 한강뷰가 나오는데 세수가 너무 작다. 자, 이건 덕소 칠 구역. 칠 구역은 또 이제 그 여기는 이제 제가 보기에는 뭐 앞에 아파트가 있어서 한강뷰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라온 프라이빗에서 짓고, 여기 도곡 일 구역과 도곡 이 구역이 있습니다. 도곡 일 구역, 이 구역은 사업이 거의 다 완료됐어요. 그래서 어, 뭐 사백 세대, 한 구백 세대 정도 된다. 이렇게 하고, 이제 주위에 이제 환경을 한번 볼게요. 여기가 지금 뭐 여기가 지금 뭐 덕소 있고 롯데마트 있고 뭐 초등학교 엄청 많아요. 학교만 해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이 읍리 안에 학교가 열 개가 있습니다. 초등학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초등학교만 여섯 개. 야, 진짜 이런 동네, 시골에 이런 동네 있나요? <laughs> 진짜 대박인 것 같아. 초등학교 엄청 많아요. 그리고 이제 덕소역을 중심으로 하고, 여기는 이제 도곡은 이제 도심역이라고 있습니다. 경인중앙선을 끼고 가는 겁니다. 자, 어, 지금 이제 덕소뉴타운은 투자 포인트인데요. 덕소가 남양주였는데 조정 대상 지역에서 제외가 됐어요. 그래서 어, 제외, 조정 대상 지역에다가 제외가 됐다. 그리고 이천칠 년부터 어, 뭐 구역 지정 이후로는 주위에 이제 신축 아파트도 안 들어서고요. 지금 최, 가장 최근에 게 이천칠 년도에 지어서 이제 한 십 년 차가 된 거죠. 그래서 십 년 차가 넘었죠. 십삼 년 차, 십사 년 차 접어들니까 신축 아파트 주위에 이제 뭐 다산 신도시, 미산 신도시, 뭐, 어, 구리, 갈매 신도시, 뭐 이렇게 전부 다 신축인데 여기가 지금 신축 아파트가 없어서 주위로 많이 좀 빠져나갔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이제 새롭게 이제 아파트가 들어서면 다시 이제 사람들 모이겠죠. 그래서 왕숙, 다산, 양정, 미사, 그리고 이제 덕소 뉴타운이 전체 다 이제 이렇게 동부권으로 주거 벨트가 형성된 게, 그리고 교육 와부고등학교, 그리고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농어촌 특별전형 리 다니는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여기 덕소리에 들어가면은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중학교, 고등학교 교육을 리 단위에서 하면은 농어촌 특별전형을 합니다. 저희가 제 아기가 아직도 뭐 어려가지고 이름까지 자세히 잘 모르는데 아무튼 농어촌 특별전형 지역이다. 유일하게 서울에서 붙어있는 지역이에요. 그리고 경의중앙선의 덕소역, 아까 도심역, 역세권, 왕숙 양정지구의 토지보상금이 무려 꽤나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한 칠조 가까이 나오는데 그 돈이 풀려서 어디로 가겠어요? 이쪽 지역으로 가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의 제목인 일억대로 진입 가능한 한강뷰 조망이 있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에 제외되면 어떤 게 있냐면 양도세 중과세가 배제가 돼요. 뭐 이 주택자는 십, 삼 주택자는 삼십 퍼센트가 아니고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됩니다. 이게 지금 미스프린트 했는데 이십 퍼센트가 되고 다주택자가 이제 장기보유 특별공제 적용이 가능합니다. 어, 십오 년 동안 최대 삼십 퍼센트, 그리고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에는 만약에 내가 주택이 덕소에 하나밖에 없어. 그럼 내가 거기 안 살더라도 이 년을 거주하면은 비과세가 됩니다. 지금 조정 대상 지역 내로는 다 살아야 되죠. 이 년 거주하고 이 년 살아야 돼요. 그리고 이제 조합원 지위 전매 이런 관리처분 나면은 원래는 어, 서울 같은 경우는 관리처분이 나면은 입주시까지 매매가 금지되어 있는데, 어, 조정 대상 지역 외에는 언제든지 매매가 가능하고 오 년 재당첨 금지 적용도 대상에서 제외된다. 자, 신축 아파트 아까 부재라 그랬죠. 이천칠 년도에 신축 노후주택으로 상당히 환경 열악해요. 그리고 빌라들도 가보면 진짜 완전 아, 칠십 년대 왜 마을 막 이런 거예요. 진짜 단 빌라들 진짜 일 층, 이 층 빌라들 진짜 다 빨간 벽돌 다 해가지고 막 아무튼 야, 제, 제 진짜 처음에 딱 갔는데 제가 어릴 때 우리 할아버지 집에 여- 시골의 할아버지 집에 가는 <laughs> 그런 느낌. 골목 완전 좁고 골목 옆에 또랑 같은 거 막 지나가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데였어요. 자, 그리고 어, 수도권의 동부에 주거벨트가 형성됩니다. 미사, 다산, 양정, 왕숙, 신도시, 별내. 이 벨트들이 전부 다 이제 동부권은 이제 신축, 어, 도심의 주거, 서울과 인접한 주거벨트가 돼요. 지금 이제 그렇게 되고, 교육 환경 아까 말씀드렸죠. 무려 초등학교 다섯 곳, 중학교 세 곳, 고등학교 이 곳. 그리고 여기 와부고등학교가 상당히 유명하더라고요. 작년에 이천십구 년도에 수능 만점자가 여기서 나왔어요. 물론 그 친구만 유별나게 잘났는 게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학교 분위기가 공부하는 분위기겠죠. 자, 그리고 이제 덕소역에서 모든 거리가 십 분 내에 다 있습니다. 오 분, 십 분 밑에 내려가면은 저기 도심역에서도 다 바로 앞에 붙어 있고, 그래서 경의중앙선의 역세권이에요. 그리고 토지보상금 왕-, 양숙, 왕숙신도시와 이제 양정지구가 있는데, 거기에 총 왕숙신도시 오 점 칠 조, 양정지구 뭐 일 점 삼 조가 거의 한 칠 조가 그 지역에 토지보상금으로 풀려요. 토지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 주위에 집도 하나씩 사겠죠. 건물도 사고. 그래서 돈이 완전 넘쳐난다. 그쪽 지역이 남양주가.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그리고 이제 아 그리고 하나 더, 교통이 획기적으로 좋아집니다. 어떻게 되냐면은 지금 지도가 나왔으니까 제가 말씀드리는데, 지금 여기 오 호선은 이렇게, 어, 하남으로 이렇게 뒤로 빠지는데, 여기 거기 구 호선 있죠. 구 호선. 구 호선이 이렇게 가잖아요. 지금까지는 뭐 구 호선이 요렇게까지 가서, 어, 상일동에 고덕역에서 이제 만나는데, 구 호선이 왕숙 이 도시로 이제 가는 걸로 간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근데 지금 뭐 덕소 하남으로 해서 뭐 덕소로 해서 이래가는 거는 뭐 지금 여기 덕소 주민들은 지금 난리 났습니다. 하남 간다고. 뭐 심지어 뭐 아무튼 하남에 하남, 하남이 아니라 덕소로 들어갈 수도 있겠죠. 암, 들어가지 못하더라도 분명하게 하남을 거치던, 하남 미사신도시를 거치던, 아니면 구 호선이 미사신도시를 거치지 않고 왕숙 이지구로 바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여기 보시면은 경의중앙선 있죠. 분명히 경의중앙선이랑 크로스되는 시점이 있을 거예요. 그 시점에 환승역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덕소역에서 양정역, 다음에 경의중앙선 그 구 호선을 갈아타고 두 정거장만 가면 구 호선을 타고, 타고 바로 강남으로 갈 수, 송파를 지나 강남으로 가는 교통이 완전 획기적으로 전화준 거죠. 자, 자, 경의중앙선은 어디로 가냐? 이렇게 쭉 해서 구리로 해서 청량리로 해서 용산으로 가잖아요. 용산으로. 용산 강북 쪽으로 가는 천, 경의중앙선. 한 번만에 용산으로 가고, 또 다른 거는 어, 구 호선에서, 구 호선이 개통되면 구 호선에서 바로 한강 이남으로 해서 갈 수 있는 길이, 길이 열리는 거예요. 만약에 지금 현재 뭐 기정사실 됐잖아요. 그 왕숙 이지구로 구 호선이 올라간다. 올라가는 건 확실해요. 그러면 확실히 거의 뭐 백 퍼센트 다들 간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왜? 신도시를 만드니까 국토, 국토부에서 김현미 장관이 무조건 하려고 그러겠죠. 자, 그러면 분명히 여기 와 덕소를 안 지나가더라도 완전 엄청난 호재가 돼요. 교통이 획기적으로 좋아지는 거죠. 지금 강남 가려면은 차 타고 가야 돼. 이 고속버스 타고 쭉 이렇게 하는데 차 막히, 안 막힐 때야 뭐 강남 가는데 한 삼십 분도 안 걸리는데, 아침 출퇴근 시간은 한 시간 걸리고 두 배 걸려요. 그래서 제가 여기 하, 미사신도시에서 몇 번 출퇴근을 해봤는데 진짜 두 배 걸리더라고요. 미사신도시 조금 더 가야 되겠지? 아무튼 뭐 그런데, 아무튼 그게 지하철로 해서 간다면은 아주 획기적으로 교통이 좋아지겠죠. 그러면은 자, 덕소가 진짜, 어, 교통의 열쇠가 완전히 완전히 깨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진짜 엄청난 가격 상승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강을 바라보고 있는 아파트 시세요. 사실 이거 의미가 없지만 서울숲 트리마자 삼십팔 평이면 거의 한 삼십억 하고, 강변 동양 십육억, 청구 강변 십육억, 뭐 영동대교, 그리고 뭐 올림픽대로 가기 전에 현대프라임 막 십사억 이렇게 쭉 가는데, 여기 한솔 강변이 뭐 사억 오천 뭐 이렇게 합니다. 삼십 평대가. 자, 제가 보기에는 에, 덕소 뉴타운에 신축 아파트 나오면 진짜 십억 클럽 들어갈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신축 아파트가 입주한 게 없어서 어, 가격이 뭐 잘 못 잡아주는데 십억은 아니어도 최소한 구억 이상 가지 않을까? 지금 미사신도시가 지금 삼십 평대가 뭐 구억 정도 해요. 구억. 자, 그리고 다산신도시도 팔, 구억 정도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미사신도시를 덕소가 밟고 올라가는 거는 뭐 교통이 미사보다는 좀 덜하기 때문에, 아니 계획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또 멀기 때문에 그럴 수는 있겠지만, 적어도 여기 미사신도시가 십일억을 간다. 지금 팔, 구억 하는데 한 사 년, 오 년 있다가 얘가 십일억 간단 말이에요. 십이억 간다. 그럼 얘는 그냥 십억 가는 거죠. 이제 서열이 잡혀지는 거죠. 서열이. 제가 보기에는 다산보다는 미사가 더 비싸니까 미사가 십억, 얘가 어, 미사신도시가 만약에 십이억 간다면 다산은 십억, 그러면 덕소는 아, 시, 아니다. 미, 미사가, 자, 제가 보기에는 한 오 년 후에, 오 년 후에, 오 년 후에, 지금 말고, 지금은, 자, 지금 현재는 미사신도시가, 어, 좀 저렴한 거는 팔억 오천부터 구억, 십억 정도 있어요. 삼십사 평에. 근데 다산도 그 여기보다 한 일억 정도 빠져요. 팔억 오천 뭐 이렇게 한 일억 정도 빠지도 비슷비슷하나 지금? 아무튼 다산 신도시는 정확하게 모르. 자, 미사가 오 년 후에 십이억 하면 다산은 십일억 할 거고, 덕소는 얼마? 십억. 텐, 텐, 텐 클럽 들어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지금 작은 금액으로 내가 지금 들어갈 수 있는 재개발 사업을 같이 동참을 해서 할 수 있는 이억 미만으로 일억대로 들어갈 수 있는 한강이 보이는 이런 데를 유일하게 들어갈 수 있는 지역인 것 같아요. 자, 네, 덕소 삼 구역 재개발 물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대지지분 여덟 평, 전용면적 열네 평, 매매가격 이억 칠천오백만 원, 초기 투자금 일억 팔천이백만 원이고 전세가 구천삼백만 원. 시세가 요, 비슷비슷해요. 지금 덕소 삼 구역이. 자, 덕소 삼 구역이 지금 현재 이억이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일억 팔천, 뭐, 뭐, 일억 한 팔, 구천, 이억 정도, 지분이 조금 큰 건 한 이억 정도 들어가는데, 요렇게 돈 들어가는 걸로 해가지고 한강뷰 십억의 아파트를 차후에 입주할 때 오 년 있다가는 어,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최소한 제가 보기에는 한 구억 십억은 안 하겠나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야, 일억 원대로 십억짜리 아파트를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재개발 사업. 이게 바로 부동산 투자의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투자에 여러분, 어, 재개발 투자 참 매력적인 투자인 것 같아요. 어, 일반, 일반 아파트를 구입하면은 가격이 올라갈지 가격이 떨어질지 그건 제가 할 수 없는 거잖아요. 뭐 심-, 심지어 저, 저기 고양시의 일산 아파트를 하나 예전에 지티엑스 A 노선 확정된다 그래서 하나 매입해 놨는데 가격 조금 올라가다가 사업이 뭐 바로 되는 것도 아니니까 쭉 빠져서 이제 다시 좀 회복하고 뭐, 뭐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어, 등락을 좀 반, 이렇게 반복하겠지만, 재개발 사업은 기축 아파트, 기존의 아파트를 구입하면 그렇지만 재개발은 옆에 미사신도시, 다사신도시의 가격이 잡아주기 때문에 얘가 덕소신도시가 아파트 다 들어섰는데 뜬금없이 미사가 막 십일억 하는데 얘가 오억밖에 안 하고 그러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절대로. 갭 메우기를 하면서 그러면은 내가 일억 팔천, 이억 칠천오백짜리를 사면은 추가 분담금 뭐 한 삼, 사억 해가지고 나중에, 어? 십억 되는 아파트를 오억 가지고 있으면은 십억짜리 아파트를 사는 거예요. 가질 수 있는 거예요. 내 돈 오억 가져가지고 오 년 있다가 오억을 벌 수 있는, 아, 이거 너무 오반가? 아무튼 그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왜? 제가 이, 삼 년 전에도 재개발 투자 해봤는데, 오, 진짜 그렇게 막, 어, 되고, 심지어 아무튼 뭐 너무 많은 얘기를 하면 안 되니까 뭐 그런 뭐 가격 상승이 있을 때는 뭐 그런 투자도 가능하니까 한번 덕소뉴타운이 아, 뭐 경기도라서 싫다고 얘기하지 마시고 투자에, 어, 참고하시면은, 어, 정말, 어, 재테크 수단으로 아주 부동산 투자로서 아주 성공적인 투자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내 꿈을 이루는 삶 기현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